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래를 알려드리는 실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노보노님, 제리님 안녕하세요. 우주유주님, 시아님 반갑습니다. 당연하죠. 전 눈을 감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 곧 미래가 보여요. 죄송하지만 공짜는 아니고요. 하늘의 신에게 바쳐야 하는 물건이 있기 때문에 돈을 받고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는 천 원, 먼 미래는 만 원입니다. 네, 무엇이 궁금하신가요? 네, 수리수리 마수리 미래의 신이여 답을 알려주소서. 네, 답이 나왔습니다. 보노보노님, 공부를 하지 않았으니 좋은 성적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좋은 성적을 받고 싶으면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네, 째리님, 무엇을 봐드릴까요? 먼 미래가 궁금하신 건가요? 네, 수리수리 마수리 미래의 신여 답을 알려주소서. 답이 나왔습니다. 째리님, 지금 하는 공부를 열심히 하고 노력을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학원을 빠지고 그런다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제 말 명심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무슨 말씀이세요, 우주유주님? 뻔한 이야기라뇨. 저는 미래의 신이 알려주는 대로 말하는 것 뿐인데요. 아, 아, 아니라니까 왜 그러세요? 이보세요, 우주유주님. 사람 몰라가지 마세요. 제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우주유주님, 차단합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미래는 다음번에 다시 봐드릴게요. 이전 영상의 정답은 배우가 아니다 입니다. 오늘의 퀴즈, 먼 미래를 보기 위해서는 얼마를 내야 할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